또다시 볼썽사나운 모습만 보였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신임 국무위원의 인사부터 야유와 고성을 뱉었고 대정부 질문은 조국 청문회 시즌 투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 조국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에서 제기된 의혹과 사상검증, 사퇴 촉구, 연일 쏟아지는 보도 내용의 반복에 불과했습니다. 심지어 자한당이 검찰과 직접 내통하고 있다는 의혹만 더 키웠습니다. 정의당의 수차례, 수차례 강조한 바 있지만 자한당 등이 그동안 <clears throat> 그토록 기득권과 특권을 타파하고 공정성을 강조하려면 대정부 질문 또한 우리 사회 특권과 반칙을 어떻게 막을 것인지 물었어야 합니다. 국민은 그들이 사는 세상에 분노했고 공정한 사회를 바라고 있습니다. 조국 때리기에만 혈안이 된 모습은 국민의 분노와 바람을 당리당략에 이용하는 비겁한 수에 불과합니다. 보통 드라마를 비롯한 시즌제 작품도 반응이 미미하거나 새로운 이야기가 없으면 제작하지 않습니다. 재미는 물론이고 의미도 없는 조국 청문회 시즌 투 또한 국회에서 상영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십 대 국회는 조국 시리즈를 접고 공정한 사회를 위한 마지막 시즌에 돌입해야 할 것입니다. 새삼스레 공정을 부르짖는 자한당부터 상속증여세 강화, 국회의원 셀프금지 삼 법, 또 교육 불평등 타파를 위한 제도 개선에 응답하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